오늘 서버 상황 좀 한번 볼까요? 아니, 다들 나가면 어떡합니까, 형님들. 발센, 적, 크리, 적, 사이아, 적, 아툰, 오레인, 캐스톨, 질리언, 에바 다 적이네 오늘. 위대한 형님 지켰어. 혼자 있어 뭐라고 형님들. 자, 가야디. 까비. 아이고 까비. 생명의 침이 살렸네. <laughs> 아니, 오늘 다 적이야. 아이, 불기 차서 그런지 이거 안 넘어가네. 솔자 모드 가야겠네. 보자. 아래 하나 있다. 질리언. 자, 탈북자 이 형님 혼자 있으면 뭐라고요? 찐했다. 가야디. 좋았고. 하디네. 핑크 형님. 자, 혼자 있으면 뭐라고요? 여디 없디. 좋았어. 가오 감사합니다. 매칭이 다 적입니다. 발센, 크리, 사이아, 아툰, 어레인, 질리언, 에바, 하딘, 발라카스. 오늘 혼자서 공선하겠습니다, 형님들. 감사합니다.
링 오 디 오 추천 감사합니다.
집에 정상? 어, 이거 여기 하나 있네. 코나스 있네, 여기. 혼자 있으면 뭐라고, 형님들? 자, 어디 뽀찌 한번 돌리러 가야죠. 자, 어제 각반 띄운 거 뽀찌 한번 돌리겠습니다. 각반 띄워서 뽀찌 좀 돌리고요.
감사합니다.
각반 띄워가지고요, 뽀찌 돌리고 있습니다. 행, 저기 행운이 오면은요, 나눠야 돼. 그래야지 또 행운이 찾아옵니다. 자, 얼마 썼냐? 한 사천 썼나? 자, 가오가 없다. 자, 잡았다. 가오가 없다.
이거지? 어? 우리 딸경님인데 살려줘? <laughs> 살려드려야죠. 딸경님인데. 가오모쿠파 형님 찐합니다. 리커버리 안 배우셨네. 감사합니다. 자, 랭카 환타 형님 감사합니다. 가오 두 개 먹으니까 기분 좋아졌어. 텐션 올리고 가자. <laughs> 시작 없이. 자, 우리 오킹님이네. 가봅시다. 아프다 아파 빠져. 좋아. 피 좀 채우고. 자, 자 가자. 자, 타이밍 왔어. 자, 가자. 좋아. 잡았어, 판테라. 까비. 가자. 리퍼 잡았고 다리. 버텨. 서바이브 버텨라. 버텨. 물약 좀 사고. 들이대 들이대. 자리 잡어. 자, 불타 먹어봅시다. 불틀 안 먹지? 어, 오케이. 좋았어. 자, 승부다. 승부. 자, 안타인형 리더. 버텨! 서바이브! 버텨! 그치? 안타인형 이렇게 줬다니까, 형님들.
칼질. 아이고, 시프트 모드가 왜 풀려있어. 아하, 요거 보소. 다시. 게일 두라도 안타 인형으로 몸빵이 가능하네. 그러면 안타 이거 피브이피 사십 들면 되겠는데? 요정 상대할 때? 좋았어. 승부다. 까비. 형님들 어떤 거 같아요? 안타 인형. 안타 사단인데. 안타가 더 좋은데 형님들? 내성 있고 해가지고 이번에 안타, 안타 피브이피 사십을 하나 구해야 되겠는데 이거? 요정 상대용으로? 리덕 사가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좋네. 요번에 디지, 요번에 디지 이십, 디지 십이 형 한번 사용해볼게요.
데몬님 추천 감사합니다.
디지 십이 형. 자, 어디? 어? 나 멈췄다. 큰일이다. 버텨! 디지 십! 효과 보냐 마냐? 버텨! 니날모 킹보스예요. 피브이피로 몸빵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피브이피 사십. 서바이브에서 버텨지는지 봅시다 형님들. 까비. 승부다. 버텨! 까비.